안녕하세요. 컴퓨터수리 컴수리존입니다. 1년 반 전에 방문했던 곳인데 어르신이 모니터화면 커짐으로 출장을 부탁하셨습니다. 그래서 당일 출장 갔는데 바탕화면의 아이콘은 물론이고 상당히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이것저것 만지면서 더 심각한 상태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점검을 시작했고 드라이브 용량이 부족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장치 관리자에서 드라이버 목록을 확인했습니다. 이더넷 컨트롤러와 지포스 GTX 1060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는 이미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저장 장치를 테스트하기 위해 HD튠 프로를 실행하니 먹통입니다. 이대로 윈도우10 설치를 해보면 되겠지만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좋겠죠? 재부팅하고 단축키 F2를 눌러 기가바이트 메인보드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왼쪽 하단에서 iAdd Virtual CD-ROM을 첫 번째 순서로 변경합니다. 이후 단축키 F10을 눌러 저장하면 원하는 장치로 부팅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윈도우즈 PE 부팅은 정상적으로 진행됐습니다. 곧바로 HD튠 프로를 실행해 웬디 SSD 240GB를 테스트합니다. 증폭도 심하고 속도도 빠르진 않았지만 고장은 아니었습니다. 미세한 고장의 경우는 찾기 힘들 수도 있으니 윈도우10 설치 과정에서 또 확인할 겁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왜 방문하면 꼭 윈도우10 설치를 하냐고 물어보십니다. 사용 환경에서는 위처럼 제대로 점검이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 환경에 상관없이 설치를 하게 되면 초기화되고 고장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솔직히 지포스 GTX 1060 그래픽카드 고장일 수 있다고도 말씀드렸으니까요. 시간이나 비용을 생각한다면 현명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모든 드라이버는 EGDRV7을 실행해 설치했고 인터넷도 바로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드라이버가 깔끔하게 설치되니 해상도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윈도우 손상 유무는 손쉽게 찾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